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 실천강령. 우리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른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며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에 입각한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실천한다. 하나, 우리는 통일 현장의 여론을 수렴하고 전문 역량을 강화하여 실효성 있는 정책 건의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통일 공감대를 확산하고 미래 통일 세대를 육성하며 국민과 함께하는 통일운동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통합에 기여하고 국민 행복을 위한 나눔과 봉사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통인선 경기도지사 남경필 대도. 박사 강준호 위촉장 김영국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일 대통령 박근혜.
이제 동북아에서는 새로운 커다란 태풍이 불어 닥쳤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력을 가진 십삼억 인구 오천조의 큰 시장이 한중 에프티에이로 인하여 개방되었습니다. 우리의 경쟁력 있는 자동차, 유화, 철강, 가전제품 등은 큰 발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농수산품 및 저렴한 공산품은 중국 제품들이 한국 시장을 손쉽게 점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매체들의 논평을 종합해보면 세계의 그 어떤 에프티에이보다도 파괴력이 큰 영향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유 통합에서 보았듯이 아무런 준비 없이 경쟁력 없는 나라들이 하나의 경제권이 되었을 적에 국가 간에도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본 체력과 경쟁력이 있는 제품, 근금 전략과 성실성이 있는 독일 같은 나라는 유럽 경제의 큰 블랙홀이 되어서 부가 축적되고, 그리스, 스페인 등 기본 체력과 경쟁력이 없는 국가는 외환위기와 자국의 경제가 거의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여 대한민국의 발전과 미래 후손들에게 살기 좋고 튼튼한 국가를 만들어 유산으로 물려주어야 하겠습니까?
미래학자들은 앞으로의 십 년이 지나온 백 년보다 빠르게 변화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세계 역사는 교만하고 준비 없는 민족에는 항상 가혹한 형벌이 있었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오늘보다 내일을 위한 냉철한 민족에게는 큰 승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정기회의는 전국 시군구에서 약 십 일간의 시차를 두고 국민 참여형 통일준비운동과 민주평통의 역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국 동시에 회의를 실시하여 그 주제의 의견을 수렴하여 국정의 방향지표를 결정하는 중요한 회의입니다. 특히 오늘 주제 발표는 김정기 의회 운영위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기로 하였습니다. 주제 설명 잘 들으시고 좋은 의견 설문지에 작성해 주셔서 대한민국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큰 합의가 있었으면 합니다.
제가 부시장으로 와가지고 그 우리 민주평통이 그동안 거뒀던 많은 성과에 대해서 아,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그동안 추진해 오신 실적을 보면은 어, 대학생 청년 통일 아카데미, 그다음에 찾아가는 청소년 통일교육, 청소년 통일준비 캠프, 또 이천십사 통일시대 아카데미, 그다음에 북한 이탈 주민 및 다문화 가정 대상 힐링 캠프, 어, 너무나도 많은 일들을 어, 추진해 오셨다 이렇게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십육 기 민주평통 부천시 협의회가 출범한 지난 일 년 사 개월 동안 우리 김기명 협의회장님 그리고 여러 자문위원님들께서 우리 부천 지역사회 리더로서 다양한 활동을 펼쳐주셨고 평화통일 관련되는 논의를 결집시켜 나가는데도 주도적인 역할을 해오신 걸 잘 알고 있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위원 여러분들의 활동이 우리 부천시 발전에 밑거름이 되었듯이 오늘 회의를 통해서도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앞으로 우리 지역사회의 평화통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담론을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크게는 어, 이십 세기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이십 세기는 새마을운동과 민주화운동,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을 어, 크나크게 발전했다. 이렇게 저는 발전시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히 새마을운동을 새마을혁명이다. 또 민주화운동을 민주화혁명이다. 이렇게 저는 부르는 것도 감히 주저하지 않습니다. 어, 혹자는 뭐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어, 저는 학생운동을 했고 대단히 이렇게 어, 과격한 학생운동을 했었죠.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렇지만 어, 저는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대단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 저는 부산의 그 산동네, 변두리 산동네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그 아침마다 아니면 제가 학교 갔다 이렇게 오면 새벽종이 울렸네 이 노래가 울려 퍼졌거든요. 새벽종이 울렸네 이 노래가 울려 퍼지면 뭐냐면 쓰레기차가 옵니다. 쓰레기차가. 그럼 제가 예전에 그 다 연탄을 떼지 않았습니까? 우리 집은 신작로에서 한 백 미터 이렇게 계단을만 한 이삼백 개 올라가야 있는 그런 언덕바위 집이었는데, 제가 초등학교 오, 육 학년 그때부터 저는 이 새벽종이 울렸네 이 노래만 저 신작로에서 들리면 연탄 제가 네다섯 개 들어있는 다라이를 머리에 이고 그 계단을 막 뛰어내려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다 일 나가시고 뭐 이랬기 때문에 변두리 산동네 다 그렇게 살았죠. 다 어렵게 살았으니까. 그러다가 뭐 연탄재 하나 떨어뜨려서 다시 줍고 내려가고 이러면서 항상 저는 이 그 새벽종이 울렸네 노래 그 생각이 늘 나고, 그 당시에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았던 그 시절, 그 시절 속에서 정말 우리, 우리의 어떤 새마을운동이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한강의 기적, 지금 이, 이 남북한이 분단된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경제대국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큰 기적을 이뤘던 것은 저는 바로 새마을운동이다. 그리고 또 민주화운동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는 뭔가? 이십일 세기 우리 민족이, 우리 대한민국이 번영해 나갈 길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통일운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 민주평통위원님께서도 다 공감을 하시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가 새마을혁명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경제대국으로 반열을 이뤘다면 이제는 더 도약하고 더 이렇게 밀리지 않기 위해서 지금 대단히 경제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 경제 난국을 타개하고 대한민국이 더욱 도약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통일운동, 통일혁명. 우리 아까 민주평화통일창을 봤지만 박근혜 대통령 통일대박, 저는 그것이 바로 통일혁명이고, 통일혁명이요 우리 민족이 나아갈 길이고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길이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통일대박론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주 전적으로 저는 그 말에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저는 학생운동 당시에 한 이십오 년, 한 삼십 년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한양대 총학생회장을 했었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전대협이라고 하는 아주 이렇게 그 당시에 대단히 이렇게 학생운동을 아주 이렇게 세게 했던 단체가 있습니다. 제가 그 전대협의 대변인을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대변인을 하면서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했던 것이 바로 통일운동이었습니다. 통일운동을 대단히 저희가 활성화했었는데 그 당시에 저희가 만들었던 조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조직을 만들고 제가 국가보안법으로 제가 형을 한 이 년 살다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 범민족 청년학생연합이라는 조직을 만들었어요.
그 조직은 남과 북의 청년들뿐만 아니라 해외 민족에 있는 청년 학생들까지 다 포괄한 미국, 뭐 중국, 일본, 뭐 유럽 이 모든 청년 학생들, 대학생들을 다 총망라한 조직 범민족 청년 학생 연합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북한에 있는 북한 청년 학생들까지도 그 조직에 포함됨으로 해서 제가 이제 국가보안법으로 이렇게 그 당시에는 남북 간의 교류를 못하게 돼 있었죠. 그렇지만 저희 청년 학생들은 팩스로 또는 중국을 거쳐서 이렇게 교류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그 당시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이렇게 감옥살이도 했었는데 저는 뭐 그래도 대단히 뿌듯합니다. 어, 그 당시에 정말 열심히 했던 통일운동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우리 지금 그러한 여러 가지 자료를 보시더라도 우리 민족이 이십일 세기에 나아갈 방향, 우리 대한민국이 살 길은 바로 통일이다. 통일이 대박이다. 이런 부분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의 통일운동은 바로 우리 이십일 세기의 그러한 지향, 목표를 정확히 꿰뚫고 했던 운동이다. 이렇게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우리 민족이 번영할 길은 통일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창 중국 베이징에서 아펙, 에이펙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여러 가지 일련의 여러 외교적인 상황을 보면 그야말로 외교 전쟁이다 라는 표현을 써도 이렇게 지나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김기명 회장님께서도 아까 모두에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자, 지금 보십시오. 일본하고 중국하고, 중국하고 일본하고 저렇게 급작스럽게 손을 맞잡을지 누가 알았습니까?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 자리에서는 서로가 냉랭한 얼굴로 자리만 마주하고 서로 이렇게 시진핑과 아베가 서로 쳐다보는 거 냉랭하게 쳐다본다 하지만 그건 제가 보기에는 서로 간에 쇼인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손을 잡았다는 것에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이거든요. 아울러서 미국하고 북한하고도 지금 대단히 밀월관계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국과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이제 북한하고 또 일본도 역시나 그렇게 서로가 유착관계를 강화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한반도를 둘러싼 이 외교전쟁이 엄청나게 이렇게 가열되고 가속화되고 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외교라는 무엇이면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떠한 것이라도 이렇게 적과도 언제든지 동침, 동침을 하겠다. 이런 것이거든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외교적인 노력을 엄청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데 있어서 한 축, 가장 중요한 축은 바로 남북 간의 이 통일 분위기 조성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남북 간의 여러 가지 뭐 대북 전단 문제로 마찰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남북 관계가 잘 진행되고 있고 잘 진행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아시안 게임 때 북한의 그 특사들, 뭐 특사라고 표현해도 되죠. 그 고위급 장성들이 그냥 내려왔겠습니까? 그것은 적어도 박근혜 정부의 의지와 북측의 의지가 맞물려서 내려, 내려왔던 것이고 충분한 물밑 대화가 아주 적극적으로 저는 전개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남북 전단, 저, 전단 배포 문제나 살포 문제는 하나의 현상적인 문제일 뿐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특사들이 내려왔던 그러한 해병의 무드가 저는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밑으로 엄청난 지금 남북 간의 이 대화의 기운이 조성이 되고 가고 있다. 그래서 보이지 않지만 저 보이지 않는 엄청난 손이 우리 남북 관계에 있어서 급진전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 모두를 조성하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지금 현재 박근혜 정부의 보이지 않는 통일 노력에 저는 대단히 이렇게 박수를 보내고 싶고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성과가 저는 곧 조만간 오지 않을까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위원님들께서도 그리 다들 공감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통일을 이야기할 때 통일 비용이 천문학적이다 그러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지금 우리가 치르고 있는 분단 비용은 제 생각에는 천문학적 비용을 더 넘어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우리가 이 분단으로 겪는 고통, 경제적인 손실, 여러 가지 외교적인 어떤 그런 이 그 막힘 이런 것들을 풀기 위해서는 분단의 비용이 이미 천문학적인 비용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세요. 우리 군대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엄청난 이 군사 병이 나가고 있, 있지 않습니까? 아울러서도 지금 뭐 방사청의 어떤 여러 가지 비리 문제 이런 것들, 더더군다나 정말 이렇게 뭐 얼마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 군대 내에서 여러 가지 그 비참한 일들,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분단으로 인해서 또 군사적 대치 상황으로 인해서 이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비참함이 이 대한민국 사회를, 남북한을 이렇게 곤란한 처지로 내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통일을 이야기할 때 천문학적 비용이 들기 때문에 통일에 대해서 주저하고 하는 부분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이미 분단으로 인해서 천문학적인 비용 손실을 이미 넘어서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임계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는 통일을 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그래서 통일운동, 통일혁명, 통일이야말로 대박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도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우리도 우리 통일 민주평통 우리 위원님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통일운동을 좀 앞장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지금 우리가 이제 정전협정이 올해로 이제 육십일 년이 되는 거죠. 육십일 주년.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제 정전을 했으니까요. 저희 아버지가 올해 우리 나이로 이제 아흔이십니다. 아흔이신데 아버지께서 지금 이제 아직 살아계십니다만 지금 뭐 워낙 연로하고, 어, 몸이 안 좋으셔서 저희 아버님도 요양, 요양원 가 계십니다만 아버님께서 육이오 참전용사이시고 육이오 상이용사십니다. 그래서 지금 뭐 보훈 대상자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어릴 적부터 아버님이 이제 팔쪽에 이제 총 관통상을, 총알 관통상을 이제 맞으셨는데 늘 아버님 손을 보면서 육이오에 대한 생각, 그 전쟁에 대한 그 비참함, 두려움, 바로 우리 가족의 일이었고 우리 아버지의 일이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버님이 전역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곤란을 겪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기 때문에 저는 전쟁의 참상, 분단의 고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누구보다도 더 뼈저리게 제가 느끼고 있는 그러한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정전협정이 육십일 주년이란 말이죠. 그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육십, 나이 예순이 되면 이제 공자께서 말씀하신 이순, 이순이라 그러죠. 육십, 육십을 이순이라 그러는데 정전협정도 이제 육십, 육십이 넘었지 않습니까? 환갑이 넘었는데 논어 위정편에 보면 공자가 그런 말씀했죠. 이순, 이순의 표현을 하면서 어떤 일이라도 이해를 한다. 그것이 이순의 나이다. 저는 이제 우리도 정전협정 육십 주년이 넘었기 때문에 남북관계에 있어서 어떤 일이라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적어도 이렇게 국면까지 왔지 않느냐. 그런 성숙한 단계까지 이제 우리가 오지 않았나. 또 그렇게 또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북관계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서로가 이해할 수 있고 또 이해를 해야 바로 이제 통일로 가는 그런 지름길이 되지 않나. 그래서 정전협정이 육십 년을 넘어서 육십일 주년이 된 이러한 것과 맞물려서 우리 남북관계도 어떤 일이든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요즘 주말 드라마, 케이비에스 이에서 하는 주말 드라마 이렇게 혹시 한창 인기 있는 거 보시는 거 있으세요? 저희 장모님과 가끔 제가 보는데 장모님 아주 열혈 팬입니다. 그 주말 드라마의 제목이 가족끼리 왜 그래? 그, 그 보시는 분 계세요? 그 재밌더라고요. 김현주를 제가 좋아하는데 아주 김현주 연기가 요즘 아주 무르익었더라고요, 보니까. 그 제목이 가족끼리 왜 그래입니다. 가족끼리. 우리 남북한이 가족인데 우리 가족끼리 왜 이러고 있냐 이거죠. 우리 민족끼리 우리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가. 이제는 전쟁의 참상에서, 이제는 전쟁의 분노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미우나 고우나 남과 북은 가족이요, 미우나 고우나 남과 북은, 북은 한민족입니다. 이제 우리 가족끼리 싸우고 헐뜯고 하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그만두고 우리 가족끼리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 그 드라마에도 막, 막 서로 싸우고 뽑고 막 아버지하고 요즘 엊그제 보니까 아버지하고 자식들하고 막 싸우더라고요. 그래도 결국 그 뒤, 이야기 결론은 뭐겠습니까? 분명히 해피엔딩으로 끝날 겁니다. 가족끼리 싸움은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남북한 관계도 마찬가지다. 가족끼리.